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씨농장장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여기 우리 내 놀이터. 겨울 되니까 아, 쌀쌀해 가지고 뭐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자주 안 나오는데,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 앞에 예, 분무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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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겨울에 분무기냐 근데 예, 분무기를 어, 보관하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분무기가 아, 이 물이 들어 있으면은, 물이 조금이라도 들어 있으면 일단 이제 펌프, 펌프가 아, 펌프가 이제 예, 터져 버리더라고요. 터져 버려. 얼음이 얼면은 펌프가 터지고 또 이 통이 또 터져 버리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자동차에 넣는 건데 순 에탄올 워셔액, 워셔액이 예, 이런 데도 쓰고만요. 그래서 제가 아, 연구해 가지고 어, 연구할 것도 없는데, 이것은 겨울에 예, 자동차 워셔액 넣으면 얼질 않죠. 본네트 안에 얼마나 춥습니까? 아, 겨울에. 근데 안 얼더라고. 그래서 여기도 여기도 어, 안 얼은 거 여기다 좀 넣어 보겠습니다. 자, 바퀴 빠져버리네. 여기도 내년에는 이렇게 좋게 해가 끼워야겠습니다. 자, 여기다 붓고요. 자, 조금 더 붓고 일단 뚜껑을 닫고요. 또 시동을 한번 걸겠습니다. 자, 악셀에다, 악셀에다가 여기가 있구나. 악셀에다가 또 올라와 버렸으면 웽 하니까 벨트를 내리고요. 초크를 여기다가 자, 조금 약을 세 번째 약을 넣더라고. 물줄이. 어, 초크를. 아이고, 밀어놓은 거 초크를 안 내려. 오랜만에 시동 때 연기도 많이 나오네. 예, 이 안으로 황동 펌프 이 안에 싹 이제 돌았어요. 한 바퀴 싹 돌았기 때문에 내년 봄에, 예, 내년 봄에 다시, 다시 한번 딱 물 넣고, 예, 물 넣고 한번 딱 헹구고 약을 넣고, 어, 보관하겠습니다. 자, 이건 됐고요. 이건 됐고, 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하겠습니다. 너는 여기 있어라. 네, 충전 배터리 갔었습니다. 충전 배터리 분무기. 네, 이것은 잘 되네요. 자, 여기도, 음, 여기는 별로 없네. 여기다, <clears throat> 여기도 마찬가지로 워셔액을 넣겠습니다. 자, 싹 한 바퀴 돌려버렸습니다. 자, 이것도 세 번째, 이건 수동, 수동 분무기입니다.
이것도 여기가 터져버리더라고요. 이거 빼야지 한 바퀴 싹 순환을 해야 됩니다. 이제 이것도 시원찮하네. 시원찮네. 하여튼 순환은 됐습니다. 자, 또 네 번째. 음, 이것도 싹 순환 한번 시켜야겠죠. 자, 됐어요. 다섯 번째. 음, 그리고 자, 호스 안에 있는 거 다 빼버리고 다 됐어요. 또 얘도 한번 빼버리고. 자, 자, 창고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여기 난장에 지복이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연장 같은 거, 또 비료 같은 거, 농약 같은 거, 이런 거 농사에서 필요한 것은 여기 창고를 내가 하나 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보관합니다. 저 안에는 자, 조그만 것. 자, 여러분, 선반에다 다, 자, 안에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보관해야지. 또 이게 또 고장 나버리고 또 어, 얼어 터져버리고 그럼 또 새로 구입하고 그러니까 이 농기구들이 대부분 보니까 보관을 잘못해서 보관을 잘못해서 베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작년에는 워셔액을 않고 자동차 부동액, 부동액으로 했습니다. 근데 올해는 좀 싼 걸로, 워셔액 저거 이천 원인가 하거든요. 그걸로 해결했습니다. 어, 이것도, 이것도 또 다음에 예초기도 한번 보관하는 방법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 오늘은 이만 집에 갈랍니다. 좀 있으면 해 떨어지니까, 여기 해 떨어지면 깜깜하니 무섭거든요. 여기가 호랑이는 안 나와도 하여튼 무서워요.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